와, 은호 좋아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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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좀 놀이터 가려고요. <laughs> 은호야. 은호 그거 잡고 엄마가 흔들어줄게. 슉슉슉슉. 집에서 좀 놀다가 지금은 산책 가는 중. 많이 보던 사람이 있다?
예나! 어? 엄마 회색이네?
응.
아이고, 힘들어. 또 가, 어디 가서 또 거칠 거라.
힘들어요? 그러게. 안녕. 이은아. 어, 대답했는데, 우와. 딴딴, 딴딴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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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우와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유튜브에서.
어.
<laughs> 이쪽으로 오세요. <laughs> 우와, 은호 이게 뭐야? 우와, 우와. <laughs> 은호 재밌어? 은호 재밌어? 어, 그죠? <laughs> 맘마 먹어요. 마늘빵. <laughs> 은호 지지. 은호. <laughs>
자기야, 나 일로 갈게.
우와. 어, 다시 내려오는데 좀 좋아하는데. <laughs> 우와. <laughs> 은호가 혼자 탄 거지? 에, 그 열지 마세요. 열지 마세요. 위험해요. <laughs> 우와. 우와.
여기가 카메라서 여기를 가리면 안 돼요. 우와, 은호네. 우와, 귀여워. 응. 우와, 어, 어두워졌다.
아빠, 아빠, 아빠.
아빠는 설거지 중인가 봐. 아니야? 맞아. <laughs> 어.
아빠.
어, 아... 남편이 케이에프씨에서 치킨 사왔어요. 오랜만에 야식 먹는 거.
또 하나 뭐였더라?
이게 오리지널인가? 어, 양념이네? 어. 나 날개.
음.
하나.
이게?
자기가 이거 써. 하나. <laughs> 아이고, 머리 꽝 조심.
오, 오, 와.
먹구리. 부. 공룡. 이냐고, 온센.
아이, 재밌어.
아이, 재밌다. 냄비가 요리해주세요. 요리. 은호가 요리해주세요. 여기에 버섯이랑 마늘. 버섯이랑 마늘. 쿠키가 다 떼지네요. 우와. 우와. 피자 커팅한대.
어, 오.
우와. 엄마 커팅해줘? 계산해주세요. 피자 한 조각에 얼마예요? 거기는 그 은호 엄마 토마토 주세요.
낚시가 어려운데?
토마토. 그래? 우와, 가지 바구니에 넣는데. 와, 또 올릴 거야? 바구니?
엄마가 아빠가 낚시해줄게.
우와. 은호 아빠가 낚시해준대. <laughs> 은호 언제 거기 올라갔어? 빠방! 우와. <laughs>
운전해.
와.
아빠 따라해놨다.
어, 짜자자. <laughs> 안녕.
엄마.
<laughs> 우와. 그? 형아가 있네. <laughs> 형아가 있네.
오, 잡어, 잡어.
오.
오, 오, 뭐야? 오, <laughs>
<laughs> 올라온다니까.
오, 오, 어떻게 올라와? <laughs>
그래, 올라온다고.
어떻게 올라오는 거야? 갑자기 피곤한 거 봐. 어떻게 된 거야? 힘 없어졌어요?
어? 어. 오늘 아빠 어딨지? 아빠 어딨지, 아빠? 어, 아빠 손가락으로 짚어봐요. 아빠 어딨어요? 거기 있어?
피부가 잘 되면.
아빠 찾아보세요. <laughs> 오. 아냐, 아냐, 아냐. 음. 너 책 읽어줘? 이거 뭐라고 너니 읽어줘? 알겠어요. 짠! 뭐라고 너니? 리리리리리. 까까까까까까까까. 너 까까 몇 개 줘? 두 개? 두 개 줘? <laughs> 너 까까 또 줘? 까까 또 줘? 응, 또 줘. 알겠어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은호, 불자. 은호야, 불자. 하나, 둘, 셋.
이게
뭐가 빠지던데? 그래서 길로 만드는 거 아니야?
두고
그러니까 이게 빠진다니까, 이렇게? 크 길게?
이렇게 가는 거 보여, 보여주는 거야.
어,
기차가 이렇게 도네? 근데 이렇게 커, 크게 퍼즐처럼 할 수 있다고.
응.
이렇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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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딸리는데? 기차가?
힘을 내.
응.
좋아해?
응. 와, 아니, 한 손 운전 하고 있어, 지금.
안 좋은냐?
<laughs>
이야.
자세가 되게 귀여워.
우와, 장난 아니다. 우와.
우와. <laughs> 안녕.
콘 포테이토. 와, 이런 것도 먹는 건가 봐.
어.
콘 포테이토.
맛있어? 어. 옳지. 옳지. 좋아하네. 맛있어? 아니야? 아니야? 오늘 맛있지?
끄다다.
응. 맛있나 봐. 흘러?
이렇게 했네? 못 봤어?
어?
못 봤어?
지금 봤어.
아. 아, 네, 네.
감사합니다. 어? 조그만.
은호, 아빠 봐봐. 곰돌이.
같이 있는 그거를 찍.
아. <laughs>